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은 푸딩제리가 수의사가 되려고 왔어요. Vet Simulator라는 게임인데 제가 여기에서 기니피그, 찍찍이 기니피그를 골랐어요. 이거 봐요. 완전 귀엽게 생겼죠? 뀨! <laughs> 자, 그러면 이 친구의 아픈 곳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의사니까 이 친구를 데리고 검사를 해야 해요. 일단은, 여기 아니다. 자, 일로와 친구야. 찍찍아 일로와. 여기로 가야 해요, 여러분. 여기는 밥도 먹을 수 있고 물도 먹을 수 있는 곳인가 봐요. 자, 이제 여기 실험실로 왔습니다. 자, 일단 맨 처음에는 무섭지만 피 테스트를 해야 돼요. 찌! <laughs> 에너지가 좀 차있네요, 여러분. 그 다음에 아픈 거를 테스트해야겠어요. 아픈 것도 좀 있어요. 그 다음에 목이 마른가 안 마른가? 목이 굉장히 마르대요, 여러분. 그 다음에 몸무게. 오, 몸무게는 좀 많이 나가네요, 여러분. 우리 이름 뭘로 할까? 우리 찍찍이가 너무 요새 많이 먹었나봐요. 운동 좀 시켜야겠다, 좀 이따가. 찰칵! 엑스레이! 아니, 헝거가 완전 바닥을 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찍찍이가 너무 배고픈가 봐요. 빨리 밥 줘야겠다. 자, 그 다음에 온도를 재보자. 자, 귓구멍에다가 체온계 넣고, 자, 쟀더니, 아니, 온도가 좀 높아요, 여러분. 자, 가자. 이제 치료하러 가야 해요, 여러분. 자, 찍찍이 일로와. 자, 일로 가자. 이제 너를 치료를 해줄 거야. 자, 여기는 온도를 올리고 내릴 수 있나봐요. 자, 일단은 온도가 여기에다 넣어야 되나? 자, 찍찍아 여기 들어가. 안 되네. 그러면 너 온도를 내려줘야 되나? 아니, 나 올려줘야 되네. 자, 찍찍이 따뜻한 여기 뭐야, 찜질을 해줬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온도는 정상으로 맞췄고, 그 다음에 뭐야, 운동하자. 야, 찍찍아 일로와. 우리 운동하자. 오, 여기 하나씩 이렇게 해. 그러면 다리에 근육이 아주 생길 거야. <laughs> 오, 자, 찍찍아 일로와. 나랑 같이 하자. 요, 호호. 야, 이것도 한번 하자. 찍찍아 일로와. 나 따라와. 이렇게. 그렇지. 오.
자, 그 다음에 뭐야? 에너지를 채워보도록 할까? 아니, 누가 여기다가 누가 똥을 뭐지? 싸고 가버렸어요, 여러분. 안 돼, 이거 밟으면 안 돼. 이거 들어! 안 돼! 찍찍아! 찍찍이 밟아버렸어요, 여러분. 아니, 찍찍이 발에서 똥냄새가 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에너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찍이 일로와. 우리 영양제 먹자, 영양제. 먹기 싫어도 너 아프니까는 이거 해야 돼. 그치? 찍찍이, 한 번 더 먹자. 한 번 더. 됐다. 자, 에너지도 채워주고. 찍찍아, 여기 조심해. 똥 밟으면 안 된다고. 찍찍아. 자, 그다음에 이제 배고프니까 밥을 먹자. 냠냠냠. 내가 먹는 거 아니야. 찍찍이가 먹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찍찍아, 얼른 먹어. 이거 내가 퍼줄게. 자, 먹어. <laughs> 아니, 엄청 배고팠나봐요, 여러분. 이게 완전 빨강색이었거든요, 아까 전에. 냠냠냠. 아, 너무 맛있어요. 냠냠냠냠. 됐다. 밥도 다 먹었고. 그 다음에 어디 갈까? 아, thirsty! 목마르대요, 여러분. 자, 물도 먹자. 자, 찍찍이 이거 얼른 먹어. 홀짝홀짝, 홀짝홀짝. 너무 시원해. 자, 이걸로 한번 가그리 해주고. 자, 됐어. 아와와와. <laughs> 자, 그 다음에 어딨어? 아픈 거 치료해줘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아픈 거를 치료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 자, 아무리 잘 먹고 그래도, 잘 먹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아프면 입맛도 없어요, 여러분. 자, 찍찍이 일로 오세요. 자, 수술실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치료하는 곳인가 봐요. 찍찍아, 여기 좀 무서울 수 있어. 근데 내가 안 아프게 치료해줄게. 걱정 마. 자, 들어가자. 자, 여기야 바로. 자, 찍찍이 일로 올라와. 자, 찍찍아. 찍찍아. <laughs> 자, 내가 마취 주사를 놔줄게. 가만히 있어봐. 콕! 아니, 찍찍이가 여러분 잠들었어요, 이제. 이제 찍찍이는 아프지 않고 제가 잘 치료를 해줬어요. 자, 정말 잘했어요. 자, 리셉션으로 가서 찍찍이를 이제 데려다 주래요. 자, 찍찍아 이제 너를 보내줘야 해. 그래도 너를 치료를 해줘서 정말 기쁘다. 자, 여기 잘가, 찍찍아. 안녕. 예, 돈 벌었다. 우. 자, 이제 새로운 친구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이거 뭐야? 이 친구 귀엽다. 나 얘 할래. 이게 뭐지? 이게 무슨 동물이지? 헐, 이게 토끼라고요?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봐서 토끼지? 아, 꼬리를 보니까 토끼 같네요. 저는 약간 돼지같이 생긴 것 같았는데. 돼지인 줄 알았는데 토끼였대요. 이게 완전 충격이잖아. 반전이었다. 자, 이번에는 깡충이라고 하자. 깡충이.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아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이 친구의 이름을 깡충이라고 할 거예요. 깡충이. 깡충아, 일로와. 우리 이제 저거 뭐야, 테스트 하러 가야 돼. 너 아픈 데 있는지 없는지 검사해야 된단 말이야. 자, 피 테스트를 했어요, 여러분. 역시나 에너지가 달아져 있네요. 어디가 아픈 걸까? 감기가 걸린 걸까? 헉, 아프대요. 그리고 자, 목 마른지 안 마른지도 검사해보자. 헉, 목도 마르고. 그다음에 몸무게 재보자. 몸무게는 그래도 엄청 많이 나가진 않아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엑스레이. 찰칵! 아니, 배가 너무 배부른 거 아닌가? 아닌가? 이게 높은 건가? 자, 그 다음에 온도 재보자. 자, 깡충이 일로와. 온도 재보자, 온도. 자, 깡충이의 지금 상태를 다 알아봤어요, 여러분. 지금 엉망진창이에요. 자, 일단은 가서 온도를 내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온도를 내려주자. 아니, 누가 여기다가 아까 똥 없었는데 안 돼! 깡충아! 밟으면 안 된다고! 밟으면 안 돼! 저거 누가 쌌는지도 모른대. 저거 밟고 다니면 발바닥에서 냄새나. 아, 잠깐만요. 제가 먼저 왔는데요? 제가 먼저 왔는데. 자, 우리 깡충이 먼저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깡충아, 어때? 좀 온도 좀 내려졌니? 아까 열이 막 펄펄 끓더니 이거를 했더니 지금 냉찜질을 했더니 괜찮아졌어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몸무게. 자, 지금 몸무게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깡충아, 일로와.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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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어디 갔어, 내 깡충이? 깡충아! 아니, 깡충이가 사라지고 말았네. <laughs> 아니, 내 깡충이 어디 갔어? 여러분, 제 깡충이가 실종이 돼버렸어요. 이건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내 깡충이 지금 정들라고 했는데 사라져버렸어요. 너무 슬프다. 아니, 이거 내 깡충이 아니야? 내 깡충이 아니잖아. 내 깡충이 어디 갔지? <laughs> 슬프다. 내 깡충이.
자, 깡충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자, 진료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딨어? 목마른 거. 자, 여긴가? 여기 있다. 자, 깡충아! 착한 사람한테만 보인대, 깡충아. 나는 너의 모습이 보여. 자, 얼른 먹어. 홀짝홀짝, 홀짝홀짝. <laughs> 홀짝홀짝. 아우, 너무 시원하다. <laughs> 자, 목마름도 채웠고, 그 다음에 아픈 거를 치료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되나? 자, 리셉션을 지나서 여기로 가서 저 수술실로 가야 해요, 여러분. 자, 여기에서 치료를 해줘요, 여러분. 자, 치료 다 했다. 무서운 수술실을 잘 견뎌냈어요, 여러분. 깡충이가 모습은 보이지 않지만 정말 대견한 동물이에요, 여러분. 자, 깡충아, 잘 가. 안녕. 뭐지? 왜 나 돈 안 주지? 내 깡충이! 내 깡충이 어디 갔어? 아니, 깡충이의 모습이 없어졌더니 반납을 했는데도 돈을 안 줘요, 여러분. 이거 정말 사기잖아. 이거 게임 버그 너무 심한데? <laughs> 이거 너무 심하잖아. 잠깐만. 이거 아까 청소부 하는 거 있었거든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 똥을 누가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사방팔방에 똥을 여기 동물 친구들이 다 싸고 다녀서 막 다 밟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정말 이 병동의 냄새가 정말 진동을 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정말 끔찍하겠죠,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 어딨어? 아, 저기 있다. 또 돈 받았다. 자, 여기에서 이거 뭐야? 터치! 클리너가 됐어요. 프리래요, 프리. 자, 이거 하나 얻었어요, 여러분. 이거 가지고서 똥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뽀독뽀독. 아니, 이렇게 쉬운 것을 아무도 안 치웠단 말이야? 아니, 여기는 완전 똥밭이에요, 똥밭. 이거 빨리 닦아줘야겠어. <laughs> 아니, 동물 친구들이 여기 지나가면서 다 똥을 싸고 갔나봐요. 자, 이거 싸고 다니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거 닦아주는 사람도 있어야겠죠, 여러분. 자, 이거 밟고 미끄러지면 막 엉덩방아 찧었어요. 근데 엉덩이에 저게 다 묻었어요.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화가 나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닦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미끄러운 게 바닥에 묻어져 있으면은 가다가 큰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거를 뽀독뽀독 닦아주세요, <laughs> 여러분. 자, 닦아주고, 아니, 금세 여기 생겨버렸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했고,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닦았더니 좀 깨끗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그래도 지금은 똥이 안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 여기 엄청 많잖아. 여기 금방 전에 내가 지나갔는데 엄청 금방 생기네. 이럴 수가. 자, 여기 말고 아까 여기 바깥에도 보니까 뭐가 있더라고요. 자, 바깥에 한번 나가볼까? 여기 바깥에 보면 저기 여기 샵이 있더라고요. 아, 똥 있다. 똥 닦아. 뽀독뽀독. <laughs> 자, 여기로 나가서 여기 맞나? 아, 뭐야, 길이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로 가서 이 온도 내리고 올리는 데 있고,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지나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로 가서 뽀독뽀독 닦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일로 가면 돼. 맞아. 자, 저기 샵에서는 뭐를 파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기 뭐야, 집도 있잖아. 여기 뭐야, VIP도 있네? 자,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 65원이 있네요. 이거 반짝이 이런 것도 살 수 있나봐요. 와, 예쁜 거 되게 많다. 그 다음에, 변신할 수 있잖아. 기니피그 있다. 귀여운 기니피그. 나 이거 해야지. <laughs> 깍, 찍찍, 찍찍. 안녕하세요. 저는 푸딩 찍찍이라고 해요. 친구야. <laughs> 친구야. 친구야, 나 좀 치료해줄래? <laughs> 친구야, 나 좀 치료해줄래? 찍찍, 찍찍. 왜 나를 피하냐? <laughs> 아니, 저 친구가 저를 피해요. 왜 그러는 거죠? 물 좀 마셔야겠다. 홀짝홀짝, 홀짝. <laughs> 자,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는, 아니, 기니피그가 <laughs> 청소를 하잖아? 여기 집도 있거든요. 여기 집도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오, 여기 들어갈 수 있나? 그냥 막 못 들어가나? 여기 아무도 없다. 여기 내 집 해야 돼. 클릭, 클릭. 오, 됐다, 됐다. 자, 하우스 키가 따로 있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들어가서. 오, 집이, 오, 깔끔해, 깔끔해. 오, 아니, 그림도 있잖아. 예쁜 그림도 있어요, 여러분. 오. 자, 지하도 있네. 지하에 뭐가 있지? 어? 아니, 지하에 침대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지하 곰팡이 냄새 날 것 같아. 자, 여기에서 샤워도 해주고. 아니, 저 샤워하고 싶어요. 아, 됐다. 깍! 아유, 시원하다. 아이, 따로 씻을 필요가 없네. 아. <laughs> 자, 이렇게 샤워도 말끔히 해주고. 자, 손도 뽀독뽀독, 뽀독뽀독 닦아주고. 자, 가자. 자, 여기 푸딩제리의 기니피그가 요 집에서 이제 살 거예요, <laughs> 여러분. 자, 침대는 사람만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기니피그도 여기서 깡충 깡충 이렇게 뛰면서 놀 수도 있고, 여기서 코 잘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자, 여기 좋네. 집도 있고. 자, 문 닫아. 누구 들어오면 안 되니까. 띡, 띡. 뭐야, 왜 안 닫혀? 됐다. 오, 여기 뭐야. 캠프도 할 수 있잖아. 캠핑장도 있어요, 여러분. 야, 따뜻하다. 오, 따뜻해. 금방 샤워했는데 모닥불 앞에서 이렇게 말리면 진짜, 오, 따뜻하다. 오. <laughs> 자, 어딨어 또. 아니, 여기 위에 트리하우스가 있잖아. 트리하우스 한번 올라가 보자. 뭐지? 일로 가는 거 맞나? 아, 잠깐만. 아니야. 난 못 올라가는 건가? 이거 빼버려. 뭐야? 아니, 이럴 수가. 저거 올라가려고 했더니만 갑자기 저 변신을 풀었더니, 뭐야? 이거 아까 갖다 주지 않았나? 뭐지? 갑자기 왜 뜨는 거지? 이상한데? 자, 다시 올라가 봐야겠어. 자, 다시 올라가자. 유. 아니, 이거 못 올라가는 거야? 뭐지? 자꾸 튕기는데? 됐다. 자, 외줄타기. 오, 오, 떨어질 뻔. 아, 안 돼! <laughs> 안 돼! 이거 어떻게, 이거 힘들게 올라갔는데. 으악! <laughs> 아니, 튕기잖아. 아니, 튕기지 않는 방법이 없나? 여기로 올라갈 수가 없어.
야! 아니, 나무 때문에 안 보여. 핫! 됐다. 자, 여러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자, 푸딩제리의 지금 다리가 아프겠지만 조심조심 가야겠어요, 여러분. 자, 오, 왔어. 자, 그 다음에 여기로 가야지. 오, 트리하우스에 왔다. 와, 전망이 아주 끝내줘요, 여러분. 와, 오, 점프. 여기에서 동물들이 노는 건가? 이렇게? 여기 점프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아니, 저기를 탈 필요가 없었잖아. 여기로 올라가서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이게 떴거든요, 이거? 동물 그거 체크 뭐야. 저 아픈 거 다 치료하면 이렇게 뜨는데 갑자기 떴어요, 이게. 이상하다. 이거 한번 완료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까 완료했는데 왜 갑자기 뜨지? 이상하다. 자, 2. Drop off. 근데 이렇게만 뜨고 또 안, 돈 줬, 아, 아닌데? 저거는 원래 주는 건데, 중간중간 주는 건데. 이상하구만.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푸딩제리가 수의사가 되어봤고 귀여운 여러가지 동물들을 치료를 해봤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